찬송가 288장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아멘. 사도들이 고백한 신앙을 고백하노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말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 아니하고 무슨 선한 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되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으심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 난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심령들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 9장은 이 바울의 애통, 바울의 참 이 고통을 호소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골육 친척을 위해서 부르짖는 그러한 외침과 같은 말씀인 것이죠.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과 유기, 하나님의 택하심과 버리심 이 사이에서 이스라엘이 버림을 당하고 이방인들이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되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양자된 언약과 영광과 언약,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리스도께서도 그들에게서 나셨다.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씨가 아니고 이삭으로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지만은 그러나 이삭을 통해서, 또 뿐만 아니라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는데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리브가에게 주신 말씀처럼 이 13절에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누가 항변할 수 있겠냐? 왜? 하나님은 오늘 말씀 그대로 참 토기장으로서 귀 있을 그릇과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천이 있을 그릇으로 진노를 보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쓴 그릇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셨다. 그러니까 역할은 이렇게 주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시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시고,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러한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구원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이 피조물은 아무런 항변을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구원을 받도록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이건 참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이것을 분명히 깨닫고 악한 자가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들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보세요. 여리고성의 이 기생 라합도 이 정탐꾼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봤잖아요. 그래서 정탐꾼을 숨긴 거예요. 그래서 그의 라합의 이 자식들이 언약의 백성 가운데 들어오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지만 이 룻도 마찬가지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계보에 올라가는, 족보에 올라가는 그러한 일은 사실 이방인 중에서 있을 수가 없는 것인데, 하나님이 이러한 믿음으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고백한 그의 고백을 듣고 그의 믿음에 그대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주셔서 결국은 보아스를 만나고 또 오벳을 낳게 되어지고 오벳은 이새의 할아버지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할아버지가 된 것이죠. 이러한 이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자는 긍휼히 여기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에게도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 이러한 분이시다. 그리고 한 번에 그냥 모든 걸 다 쓸어버리신 게 아니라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이들이 우상으로 삼고 있던 것들을 다 하나님이 진멸하시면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참 이러한 이 하나님의 이 뜻을 분명히 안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 나갈 수 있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그러나 형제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마음에 믿음이 없어서 부딪히는 돌이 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30절 이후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난 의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은 그러한 하박국의 선지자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지 행위로 얻는 게 아니다. 이들의 육신의 행함을 따라서 얻는 것이 아니고 율법의 의를 육신으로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그 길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열어놓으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를 믿는 믿음이 결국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다 하는 것을 바울이 분명히 외치면서 이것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 대한 애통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골육 친척들이 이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 안타까움에 가슴을 찢는 애통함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참 아직 예수를 잘 믿지 않는 자들을 또 아예 믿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좀 가슴 찢는 애통함이 있어야 되겠어요. 우리 나라, 우리 다음 세대들은요, 참 신기한 게 믿음을 갖는 게 아니고 문화를 즐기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템플 스테이 같은 그런 걸 가려고 그러고, 거기 가서도 또 뭐 절에서 주는 밥을 얻어먹고, 또 예수님 탄생하신 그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와서 이 젊은이들의 문화를 즐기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건 믿음이 아닌 거예요. 문화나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그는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되는, 이 믿음이 우리를 의로 여기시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가 건짐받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었다. 이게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가지고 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성도들, 내 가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도 선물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믿음을 더해 주시고 작은 믿음이 큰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옳지 못한 믿음이 바른 믿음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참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짐을 확신하면서 그의 뜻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환우들, 우리 지환이를 비롯해서 박경란 집사님, 또 우리 여러 심령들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김철 권사님, 임명욱 집사님, 김남인 권사님, 하수정 권사님, 또 김남인 권사님 지금 몸이 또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누가요? 우리 최 집사님이 어디서 넘어지셨어요? 어디서? 어저께요? 내가 어저께 오후 예배 드리 남아 계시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도망가시니까 넘어지지. 내가 하여튼 그 우리 최 집사님, 예, 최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부러진 건 아니죠?
부었어요? 병원 빨리 가보세요. 네, 가보세요. 우리 최정훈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저께 내가 그 잡고 싶더라고 어떻게. 예? 그래서 이 오후 예배 꼭 드리시라고 그랬는데 그냥 안 보이시길래 가셨나 했더니 넘어지셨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또 여러 심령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은혜 받으신 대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말씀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믿는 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축복과 온전케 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 사랑하는 영혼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아름다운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온전케 하심이 그들 가운데 항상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질병에서 건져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연약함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사 아버지 질병이 하나님 이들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되어 강건케 되어지는 역사가 지한이를 비롯해서 믿음의 심령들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니 우리 김남인 권사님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우리 아는 최정훈 집사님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완전한 회복 온전케 되어지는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 심령들 주님께서 건져내어 주시는 은혜 속에 하나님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의 사람들로 온전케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